아까 방송으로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저 이번에 아이폰 오늘 아까 전에 한 1시간 전에 아이폰 6 플러스 샀습니다.
아, 새로 나온 거요, 요번에.
예.
어,
앱등이로 다시 돌아왔어요. 아,
좋나요? 확실히?
아직 써보지도 못했어요.
아,
네, 방금 딱 오자마자 방송 킨 거라서.
아, 저는 안드로이드 유저라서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아이폰을.
아니, 저는 옛날에 쓰다 잊어버렸거든요, 한번 핸드폰을.
예, 예.
그래갖고
아, 근데 그 아이폰에 중독된 사람들은 아이폰이랑 아이맥이랑 아이패드 이렇게 그 세 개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 이어서 쓰는 거를 편하다고.
아, 그렇죠.
예, 예,
그게 그렇게 되면은 집안에서는 막 그냥 맥북 같은 거 노트북 있잖아요.
예, 예.
애플 거 노트북 가지고 그걸로 전화도 받을 수 있거든요.
예.
그냥 아이폰 전화 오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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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범용성이 좋아서 그렇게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네.
저는 막 근데 그 파일 담을 때도 변환해서 담아야 되고 막 이래가지고.
아, 그게 좀 진짜 그게 따지고 보면 단점이긴 한데 그 어쩔 수는 없는 게 이게 애플 자체는 자기네들만의 운영체제 가진 플랫폼이니까 만약에 애플 대부분이 애플 걸 쓴다면은 윈도우에 맞게 변환해서 쓰겠죠, 보통 일반적으로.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우리가 PC는 다 윈도우를 쓰고 있는데 걔는 이제 맥을 쓰니까.
네. 네, 그런 차이가 있는데 그냥 저는 멀티미디어 쪽으로 봤을 때는 진짜 아이폰은 따라올 폰이 없어요.
따라할 수, 예, 그렇죠.
예. 진짜 그 이어폰으로 음악 들을 때 그 음질, 아, 귀가 호강하거든요.
아, 예.
네, 다시 앱등이로 돌아왔습니다.
예. 저 잠시 한 15분 정도만, 예, 잠시 갔다 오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마초 초상화 얼굴 닮았네. 마초 요즘 얼굴 안 보이냐고. 살짝 보여드릴까요? 자, 경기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마초 방송 스타트 군단의 심장 마스터 연승전 6세트 경기 만발의 정원에서 1, 2연승 가져가는 제논클랜의 저그스타일 바코드 저그와 그에 맞서는 제논클랜의 조이사신 프로토스입니다. 전장으로 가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MC 마초입니다. 자, 대한민국 Starcraft2 넘버원 개인 방송 진행자 MC 마초 아시죠, 여러분? 자, 마초 방송은 아프리카 다음 트위치에서 매일 밤 8시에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결방일 때 잊지 마시고 유튜브 다시 보기 채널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추천하기 즐겨찾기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장으로.
야, 근데 이거 지금 오늘 내 방구 냄새 극혐이다. 야, 내 지금 방구를 한번 꼈거든? 거의 이거 뭐 지금 방구 냄새가 거의 뭐 하수구예요 지금.
게임을 일시 중지합니다.
네, 하수구 지리고요. 자, 그러면서 왜 이렇게 못생겨졌대고. 아니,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못생깁니까? 이 정도면은 겁내 훈남 아니냐?
게임을 계속합니다.
여자들이 줄줄이 붙게 생겼잖아. 솔직히 레몬맥심님 그래 안 그래? 괜찮잖아. 어? 자, 일단 바로 가겠습니다. 만발의 정원입니다. 자, 야, 7시 쪽에 분홍색, 하늘 색깔 저그죠? 네, 제논 클랜의 네, 저그 스타일 바코드 저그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1시 쪽에 빨간 색깔 프로토스입니다. 제논 클랜의 조이사신토스. 자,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이게 네, 지금 일단 네, 경기 시작에 앞서서 뭐 간단하게 마초방송 공식 스폰서 한번 광고 때리고 가겠습니다. 자, 인터넷 개통, 휴대폰 개통 어디? 자, 개통 커뮤니티에 네이버에 개통넷 검색하시고요. 추천인 MCMacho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이랑 휴대폰은 인터넷 바꿀 때, 핸드폰 바꿀 때 무조건 개통넷 가야 돼요. 전국 어디서나 네, 최고의 혜택을 드리는 개통넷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고요. 자, 어제 보니까 마초형 그 뭐지 대군주가 올라가고 있는데, 자, 산란못, 네, 앞마당 안 가져가고 일단 선산란못 시전하고 있는 저그고요. 네, 내가 만든 거 아님. 홍콩 사는 시청자분이 만들어줌. 영상 음악은 네, 미국의 작곡가가 해줌. 두 분 다 시청자. 아, 찝찝이었죠 여러분. 아, 이건 마초방송 오프닝에 나오는 동영상 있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노래는 DJ 오덕이라는 그 미국에서 음악 활동하시는 분이 만들어준 음악이고요. 자, 그리고 영상 제작은 네, 홍콩에서 거주하시는 바이런 셰인이라는 분께서 네, 영상을 제작해 주셨습니다. 아, 저글링 뛰어 올라가거든요 지금. 자, 저글링 빠르게 올라가는데 프로토스 재련소 올라가는 도중에 지금 급당황할 때 본진 안쪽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뻥 뚫렸어요. 비매너잼, 비매너잼 막을 수 있을지. 자, 위기가 오고 있죠 지금.
자, 수정탄 날아가고요. 동력도 끊겼고요. 관문이 날아갈 것 같습니다. 네, 승기를 잡았죠. 조이사신 선수 왜 본진 플레이로, 아니 정찰을 왜 깔끔하게 해주지 못했나. 정찰만 제대로 갔다면 상대방이 앞마당인지 뭐 선산란못인지를 지금 파악을 할 수가 있었을 텐데. 아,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예, 눈물이 앞을 가려요. 자, 지금 해설자분 잠깐 네, 쉬고 있는데, 일단 네, 일꾼 다 잡히면서 GG에 자, 3연승 가져가는 네, 제논 바코드 저그 스타일 선수가 되겠습니다. 살아있어요. 자, 그 해설자분 지금 15분 뒤에 오실 겁니다. 잠깐 지금 뭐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잠수 타셨는데, 자, 야, 솔까 마초 한고은 닮지 않았냐? 내가 딱 봤을 때 제일 정말 최고로 매력 있다고 생각하는 여자가 바로 한고은이거든. 존나 이쁜 것 같아. 목소리부터 얼굴까지. 목소리 그 약간 기품이 있는 그런 목소리에, 어? 네, 아, 막 보고 있으면은 장난이 아니에요. 네, 살아있죠. 예. 자, 일단 바로 다음 경기부터 네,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시대유의 토스네요. 또 한 번 더 토스가 나옵니다. 자, 시대유의 토스 갈게요.